피홈런이 많은 반면에 탈삼진은 또 많아요.
네. 바깥쪽 공 때렸습니다. 좌익수 쪽 김현수 선수가 필라델피아 유니폼을 입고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처리했습니다.
아, 네. 아, 아직은 우리한테도 좀 낯설게 느껴지네요. 네.
네. 자, 김현수 선수를 반겨주는 필라델피아입니다. 오늘 경기 첫 번째 타석, 이제는 7구째. 몸쪽 깊었습니다.
잘 봤어요.
볼넷.
네.
김현수 선수가 필라델피아 유니폼을 입고 첫 타석에서 볼넷 출루에 성공했습니다.
자, 지금 선두 타자 출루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겠고요.
자, 이제 김현수 선수의 두 번째 타석입니다.
네. 또 한번 출루. 아, 좋아요.
자, 또다시 볼넷을 얻어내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
김현수 필라델피아에서의 두 타석 모두 볼넷을 골라 출루하고 있습니다.
아, 출발이 좋습니다.
네. 오늘 세 타석 모두 풀카운트 승부로 끌고 온 김현수 선수입니다. 6구 바깥쪽 참아냈어요.
아하!
참아냈습니다.
<laughs>
자, 오늘 첫 단추가 잘 꿰진 정도가 아니라 옷을 잘 입고 있네요.
대박입니다.
네.
이게
원볼 투 스트라이크. 그러나 삼진으로 물러나는 김현수.